안녕하세요. 해나 유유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제가 아이 쇼핑 나갔다가 예쁜 거 사왔어요. 지금 뒷모습만 있어서 뭘까 궁금해하시죠? 짜잔, 돌려보겠습니다. 요즘 거리를 갈 때마다 크리스마스 음악이 나오고 있어요. 이제 벌써 때가 왔어요. 가는 곳마다 크리스마스 장식이 있고 너무 예쁜 화려한 불빛이 보입니다. 저도 그래서 오늘은 하나 구입해 봤어요. 금액은 그다지 비싸지는 않더라고요. 한 10,000원 정도 주고 구입을 했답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짜잔. 자, 여기 보면 우와, 다양한 여러 가지 색상의 크리스마스 볼이 있고요. 짜잔. 유리로 만들어진 크리스마스 트리예요. 자, 우리 생각만 해도 너무 예쁠 것 같지 않아요? 자, 제가 미리 한번 읽어보니까 여기에 불빛이 또 반짝반짝 거린다고 해요. 그래서 밑에다 건전지 넣는 곳이 있어서 건전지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건전지는 바로 AA 건전지 3개가 들어가요. 자, 하나, 둘, 셋. 자, 불빛은 조금 있다 다 만들어진 다음에 나오도록 하는 게 낫겠죠? 자, 끼워줬습니다. 와, 생각만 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무슨 색부터 끼울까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강렬한 색상 빨간색 끼워볼게요. 여기 보면 끝에 조그맣게 노란색, 하늘색, 빨간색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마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주라고 되어 있는 듯 해요. 하지만 자기가 끼우고 싶은데 끼우면서 장식을 하는 것도 좋겠죠? 저는 여기에 맞춰져 있는 색깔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하나씩 돌려가면서 이렇게 끼워줍니다. 자, 밑에 쪽도 끼워주고, 근데 이거 뺄 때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뺄 때 살살 조심해서 하고요. 자, 여기 보라색도 너무 예쁜데 어디다 꽂아주면 좋을까요? 자, 색깔이 안 맞는데 좀, 그래서 제가 그냥 원하는 곳에다 한번 색깔을 꽂도록 하겠습니다. 자, 뭔가 화려하게 꾸며지는 듯 집안에 이런 거 하나씩 있어도 분위기가 달라질 것 같아요.
짜잔. 마지막 하나. 마지막 하나를 어디다 꽂아주면 될까요? 여기 남은 곳이 있네요. 자, 꽂아주었습니다. 완성이 됐어요. 그냥 이렇게 달려있는 것만으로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약간 흔들흔들 거리면서도 예쁘고요. 아래는 거울이 있어서 또 이게 반사가 돼요. 자, 우리 아까 건전지를 끼웠으니까 이제 건전지 효과를 한번 보도록 하죠. 짠! 자, 불빛이 들어옵니다. 자, 빨간색 불빛, 노란색 불빛. 오, 불빛 색깔도 여러 가지예요. 한 가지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와, 기대 이상인데요. 한번 불을 꺼보고 우리 어두운 데서 한번 볼까요? 우와, 너무 예쁘죠? 이거 하나만 있는데 분위기가 달라지면서요. 하나만 있는 것도 환상적인 느낌이에요. 와, 너무 예뻐요. 자, 우리 제가 조금 이렇게 돌려볼게요. 그리고 불빛이 반짝이는 걸 한번 더 보도록 하세요. 자, 색상도 바뀌었고요. 한번 이거를 어떤 곳에 장식을 하면 좋을지 한번 저희 집에 어울리는 곳을 한번 찾아서 갖다 놔보도록 할게요.